하늘에서 맺어주신 천생연분일세.
우. 예호.
아리랑
아리랑.
써리랑
예.
아라리가 났구나. 아리아리아리 동동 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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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동. 아름다운 이 세상에 한번 왔다 가는 인생 멋지게 살아보세.
예, 고맙습니다. 차렷. 자, 우리 삼 기 선배님 중에 유일하게 한 분만 노래를 잘 부르셨습니다. 선배님, 예, 십만 원, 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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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분께 주시게라. 그리고
특전사 출신 맞네.
요것은 요분께 전달해 주시고, 삼 기 선배님은 좀 비싼 거 이십만 원짜리 드리겠습니다. 자, 전체 차렷! 열중천! 차렷! 학사장교 전방에 있는 동문들에게 일동 경례! 바로! 예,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자, 잠깐만 기다려요. 지금 여덟 분 노래자랑 시상에 앞서서 초대 가수 한 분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에서 백댄스를 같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초대 가수, 정말 이 가수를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유주희라는 가수인데요. 이분은 아시다시피 일본에서도 공부를 하였고 또 한국에 와서도 자기 개인 콘서트를 할 정도로 정말 인지도가 있는 가수입니다. 원래는 오늘 이 자리에 송대관, 태진아, 한혜진, 김혜연, 박준도, 설운도, 우연히, 남진, 너훈아, 장윤정, 박현빈, 허참, 송해, 송가인, 홍자 이런 분들을 부르려고 했더니 예산이 없습니다. 그래서 예산에 맞게끔 부르다 보니까 정말 일신 물신 에스이오유엘 서울에서 달려온 유주희 가수와 함께 놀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뜨거운 박수로 유주희 가수를 소개합니다. 자, 박수! 아하!
널 사랑하신다니 정말 그 시간이 구름 같고 빛나는 하늘 훨훨 날아갑니다. 널 사랑하신다니 정말 행복한 설레이 떨떠는 가슴을
자, 박수!
아픈 줄도 모른답니다. 오라버니 어깨에 기대어 볼래요. 커다란 가슴에 얼굴을 묻고 지금 이대로 죽어도 상관없어요. 나는 정말 여자라서 행복해요.
자, 박수!
오라버니 사랑한다 말해주세요. 정신을 못 차릴 거야.
자, 박수!
오라버니 목소리에 울고 웃어요.
박수고!
내겐 영원한 오라버니.
자, 여러분 몸을 좀 많이 움직이세요. 박수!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자, 흔들면서 하나, 둘. 자, 유지의 가수 오라버니. 하나, 셋. 오케이.
오라버니 어깨에 기대어 볼래요.
오호.
커다란 가슴에 얼굴을 묻고
Yes.
지금 이대로 죽어도 상관없어요.
어하.
나는 정말 여자라서 행복해요.
오라버니.
오라버니 사랑한다 말해주세요.
야하.
정신을 못 차릴 거야.
자, 박수 치면서.
오라버니 목소리에 울고 웃어요.
아하.
내겐 영원한 오라버니.
좋아요.
내겐 영원한 오라버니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Thank you.
네.
자, 유지 가수님, 우리 학사장교 출신들 장교님께 인사 한 말씀 해주세요.
<laughs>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돼지 돼지 뭐든지 돼지. 여러분께 오늘 많은 기쁨을 드리면 되지.
네.
유지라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네.
네. 자, 그러면 어, 오라버니는 인사를 드렸는데 지금 앵콜이 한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네. 네. 네, 그래요?
예, 그래서 그래서 어, 어떤 노래를 그 다음 준비했을까요?
<laughs> 아, 제가 제 노래는 마지막으로 하고 일단 이, 이 느낌을 이어가야 되니까 돌이키지 마.
네, 네, 네네.
열정, 열정 리, 좀 매일 있죠?
돌이키지 마. 네.
열정.
자, 열, 열정 준비. 어호! 자, 박수!
자, 아, 댄스 한 명, 노래자랑 한 명 또 나오세요. 세, 어허. 삼기, 삼기 고모님 나오세요, 고모님.
속에서
고모님. 삼기 고모님 나오세요, 고모님. 고모님 댄스!
외로워서 난 한참을 울었어.
댄스! 댄스 앞을 보고! 예!
사랑하고 싶었어.
학사장교 삼기 고모님과 함께.
사랑받고 싶었어.
예! 좋아, 좋아, 제발.
계단에 서서
아싸, 가을에!
나는 울었어.
아싸, 땡겨! 야, 양교초등학교 수도로 졸업한.
외로워서 난 한참을 울었어.
야하! 헤, 헤.
사랑하고 싶었어.
아하!
사랑받고 싶었어.
좋아, 좋아!
만나서 차 마시는 그런 사람 아니야.
자, 움직이세요!
전화로 얘기하는 그런 사람 아니야.
이야! 야하!
웃으며 안녕하는 그런 사람 아니야.
야, 양선영 다리 저는 좋아! 아! 자, 가수!
가슴 터질 때 열망하는 사랑, 사랑 때문에 목숨 거는 사랑.
허!
같이 있지 못하면 참을 수 없고 보고 싶을 때 못 보면 눈 멀고 마는 화라산처럼 터져오르는 그런 사랑, 그런 사랑.
아! 그런 사람! 다 같이!
아.
오케이!
어둠 속에서
Bye, let's go!
나는 울었어.
울었어, 울었어!
외로워서 난 한참을 울었어.
야하! 사랑받고!
사랑하고 싶었어.
하!
사랑받고 싶었어.
야하!
자, 주저하지 말아요. 그대 주저하지 주저하지 말아요. 기다리던 때가 온 것뿐이에요.
야하! 김찬영, 김찬영 씨 돌려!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오, 야, 야, 와! 야, 진짜 잘 돌린다.
그대와 손을 내 손을 내 손을 잡아요.
어허! 어디 가요? 하나, 셋!
그대 망설이지 망설이지 말아요.
하!
애타게 기다리던 그 순간이에요.
아세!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그대와 손을 내 손을 내 손을 잡아요.
잡아요! 연송이!
오늘 밤에 밤새도록 사랑을 노래해요. 오늘 밤에 밤새도록 사랑의 춤을 춰요.
예.
오늘 밤에 밤새도록 사랑을 노래해요.
오호, 야.
오늘 밤에 밤새도록 사랑의 춤을 춰요.
야! 여러분 퍼포먼스. 야, 쌌어, 쌌어, 야호!
돌이키지 마.
젓가락 튀어 미사일 발사! 미사일 발사!
모든 것이 지금 시작이야.
이야!
한순간도 놓칠 순 없어.
좋아!
그래 눈을 뜨면 보이는 것은 이제 와서 돌이키지 말아요.
예. 이야!
지금 내가 가야 하는 길 그땐 정말 물거품이야. 정말 이제 와서 돌이키지 말아요. 지금 나는 가야 하니까.
어서!
하늘에 떠도는 별들도 나를 보며 오라 하는데 어차피 그대 마음에 한동안 머물다 떠나가는데 돌이키지 마,
아! 돌이키지
돌이키지 마.
돌이키지 마!
모든 것이 지금 시작이야.
유주의, 유주의!
한순간도 놓칠 수 없어.
유주의, 유주의, 야!
그래 이제 와서 돌이키지 말아요. 지금 나는 가야 하니까.
오케이!
기타 갑니다.
아하! 야, 좋아요! 아, 십육 년 됐습니다. 저, 저, 차렷! 주목 주시고, 주목 주시고. 여러분, 이 시대의 진정한 군생활을 했던 분들입니다. 다 같이 오른손 들고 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우리는 대한민국 육군 학사장교, 그 누구도 쉽게 갈 수 없는 바로 학사장교. 높은 산 깊은 골 간 사나 눈 내린 전선을 학사는 간다. 젊은 날에 숨져간 그때 그 자리, 상처 입은 노송은 말을 잊었나. 학사야 보이는가 그 성난 목소리, 학사야 보이는가 한 맺힌 눈동자. 눈이 오나 비가 오나 나라의 몸으로 나라 생활을 했던 대한민국 육군장교 학사장교, 이산을 다닐지언정 우리는 해놓고 말았던 학사장교입니다. 대한민국 모두가 학사장교를 위해서 높은 산 깊은 골 적막한 산악,
봄이 온 전선을
우리는 간다.
젊은 피 타는 그때 그 자리, 상처 입은 노송은 말을 잊었나. 학사여
들리는가 그 성난 목소리, 학사야 보이는가 한 맺힌 눈동자. 바로 차렷 엎드려 뻗쳐. 형님, 현영이 시키는 데지 빨리. 팔굽혀펴기를 열 개를 한 자만이 지금부터 이십만 원 상품권 드리고 드려보겠습니다. 여러분, 노령, 요령 푸는 장교가 있으면 여러분들은 탈락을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 구 번. 언니는 감사. 감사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팔굽혀펴기 열 번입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야, 박수 한번 주세요. 그만 일어서 완벽하게 팔굽혀펴기를 했습니다. 이 팔굽혀펴기를 많이 하는 사람들이 힘이 좋습니다. 정말 정말 멋집니다. 정말 군가도 잘하시고 살아있습니다. 이분들 전원 십만 원짜리 상품권 하나씩 드리겠습니다. 자, 차렷! 자, 여기서부터 평상시에 즐겨 부르는 노래 제목을 말씀해 주세요. 자, 적으세요. 메모. 자, 천년지기.
천년지기.
그 다음
황진이.
황진이. 그, 아니, 황진이는 안 돼요. 황진이는 우리 예태영 회장님께서 십팔 년째 부르고 있습니다. 예태영 회장님이 황진이 부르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부르면 맛이 떨어져요. 다른 걸로 고르세요.
빈잔.
빈잔, 오케이. 그 다음 귀거래사.
귀거래사.
그 다음 항구의 남자.
항구의 남자.
이야, 그 다음 꿈의 아, 좋아요.
꿈의 대화.
Take me home country road.
들어가. 들어가. 다음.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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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
초혼.
초원. 누구 초요?
장윤정 초.
장윤. 장윤정의 초원. 이 마지막으로 해놓으세요. 그 다음.
My Way.
누구의 My? 팝송 우리나라 윤태규.
윤모시기.
그 다음.
보약 같은 친구.
보약 같은 친구. 자. 자, 가운데. 자, 여러분. 지금부터 둘, 넷, 여섯, 여덟, 열 분 노래자랑 일 등씩에는 현금 삼십만 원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인기상 두 분에게는 십만 원씩 두 장을 드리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벌금 오만 원씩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라면서, 자, 먼저 노래자랑에 앞서서, 노래자랑에 앞서서, 잠깐, 예, 노래자랑에 앞서서, 어, 예태영 육군 학사장교 회장님 무대로 올라오시기 바랍니다. 신속하게 움직여주시기 바랍니다. 누가 나올 때는 선진국에서는 박수를 치게 되어 있습니다. 네, 자, 앞으로 보세요. 차렷! Nothing is impossible 안 되면 대결을 알 정도면 이분은 공수부대에서 공수 낙하 교육을 받으신 분입니다. 나가는 비행기에서 사만 팔천에서 뛰어내리면서 하나 둘 셋을 외치면서 정말 저기 있는 곳에 어디든지 칭하는 대한민국 최정예부대 특전사를 조금 구경을 해봤구만요. 네, 안 되면 대결을 하는 거야. 차렷! 회장님, 우리 부산 동문에게 경례 한번 하겠습니다. 부산 동 빵빠라밤빰빰 빵빠라밤 빵빠라밤빰빰 빵빠라밤. 오케이, 바로. 야, 잘하시네. 회장님은 황진이를 준비했습니다. 그렇죠? 예, 황진이 노래를 굉장히 잘합니다. 이분이 천구백구십육 년도 케이비에스 전국 노래자랑 나가서 황진이를 불러갖고 두 번이나 떨어지신 분입니다. 그래서 오늘 최선을 다해줄 거라 생각하면서 먼저 회장님 황진이로 문을 열겠습니다. 뒤에서 백댄서에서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자, 박수! 음악! 우! 어시구.
자,
스페.
너를 두고 간다. 황진이 너를 두고 이제 떠나면 언제 또 올까. 사랑아 사랑아 내 사랑아. 비도 피고 진달래도 피고 거북이가 울 텐데 그리워서 어떻게 살까.
서!
흥수만을 내리고 소나기 내리면
자, 보고파서!
보고파서 어떻게 살까.
자, 그래도 그래도
그래도 가야지, 너를 위해 가야지, 황진이 너를 위해.
자, 간다 간다. 내가
내가 사랑한 나의 황진이, 사랑아 사랑 내 사랑아.
오케이, 회장님 지금 그때 전국노래에서 떨어진 이유를 알았습니다. 보니까 키를 너무 높이 잡아버리니까 예, 키가 안 맞아서 본인이 실수했어요. 정말 장교로서의 실수하면 그 목은 금방 떨어지게 돼 있습니다. 예, 정말 전역하기 잘했습니다. 예. 자, 여러분 회장님 노래 뒤에 점수 보여주세요. 뭘 쳐다보냐 그런 거 없어요. 이거. 아니, 순진해가지고 칠브라더스는 막 다 쳐다보고 있어. 아이고 뭐 그런 집게가 어디가 있어 여기에 정말. <laughs> 자, 여러분 우리 회장님, 자 요거 만, 만 오천 원짜리인데요. 이거 만 오천 원짜리인데 아니 아니 요, 여기에 박수 많이 치시면 요분께 좀 갖다 주세요. 요 분께 갖다 주세요. 자, 자 전체 일어서. 자, 전체 다 일어서. 자, 앞으로 다 나오세요. 자, 앞으로 다 나오세요. 자, 한 분도 빠지. 우리 가족들, 아이들도 다 나오세요. 전부 다 나오세요. 자, 가족들, 자, 대한민국 최고의 울트라 엠씨 노민의 진행으로 대한민국 육군 학사장교 정기총회 및 송년의 밤, 오늘 마지막 밤을, 자, 의자 조금만 뒤로 물으세요. 자, 테이블 조금만 물으세요. 자, 테이블 조금만 물으세요. 자, 자, 조금만 물으시고, 자, 선배님들, 자, 뒤로 좀 빨리 조금만 더 들어주세요, 선배님들. 자, 조금 더. 어, 어차피 가실 분들은 가셨고요. 이제 우리가 사우나 가고 찜질방 가고 불가마 가고 자전거 타고 산에 다니고 자전거 타고 수영하고, 저 그런 사람들 보면 답답해 죽겠습니다. 이런 자리에 와서 그냥 땀 속옷 젖더라도 그냥 땀 한번 흘리고 샤워하고 자면 행복한 잠을 이룬다는 생각을 못하는 거예요. 정말 부탁입니다. 저는 실전 멘트만, 남 좋은 말만 하지 않습니다. 저는 군인 출신으로서 저도 사 년 육 개월 동안 군생활을 했었고, 저도 정말 날아가는 낙하산에 죽을 둥 말둥 하면서 열심히 생활했습니다. 제가 마지막에 정말 장교로 갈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시험을 두 번이나 떨어졌습니다.
정말. 그래서 장교가 안 돼가지고 한이 돼가지고 정말 선배님 분께서 아버지 좀 들어오세요. 예, 자꾸 뒤로 가지 마세요. 예, 무조건 우리는 전진 배치입니다. 후진 배치는 다 사망할 확률이 많습니다. 폭탄은 앞에 떨어지지 않고 뒤에 떨어지고 앞에서 전진하고 있는데 여러분, 그럴 때 우리가 전부 다 힘을 내야 돼요. 오케이? 아, 웃는 모습 예쁘네. 오케이? 자, 조금만 더 앞으로 서요. 잠깐! 어, 이리 두, 두 분 이리 오세요. 두 분 이리 오세요. 자, 아까 또 애, 또 아들, 아들 어디 갔어? 색소폰 아들. 자, 이제 올라와, 세 명 올라와 봐요. 세 명, 꼬마 이리 올라와요. 자, 올라오세요. 자, 올라오세요, 아들. 아니, 그 아까 또 그 학사간, 학사 아들 들어간다는 애요. 네, 들어오세요. 자, 이리 오세요, 어머니. 자, 여기 누구 아들이에요? 아빠가 누구예요? 아, 아들 잘 키웠네. 정말 코도 자연코고 잘생겼네. 자, 사진 찍다 고생하는데. 자, 여기는 몇 살이에요? 스무 살. 어, 생각보다 많이 처먹었네. 아, 진짜. 아니, 어리게 보이는데 학생, 나 고등학생인 줄 알았어. 자, 자, 주목! 자, 웃기려고 하는 멘트이기 때문에 그냥 웃어주시기 바랍니다. 웃음을 참게 되면 암세포가 발생됩니다. 그러면 길게는 이 년 만에 사망하고 짧게 육 개월 만에 사망합니다. 그냥 웃어버리세요. 웃어버리십시오. 알겠습니까? 네. 자, 친구는 사진 잘 찍어줘. 예, 사진 잘 찍어주고 친구는 노래자랑이만큼 심사를 봐주세요. 그래서 일 등, 이 등, 삼 등 세 명만 뽑아주세요. 삼십만 원, 이십만 원, 십만 원이라는 돈이 현금이 주어지고, 그리고 심사비는 내가 일단 챙겨줄게. 오케이? 자, 그럼 노래가 열 곡이 논스톱으로 나와. 일 절씩 계속 나와. 그럼 그 노래에 맞춰서 신나는 거 나오면 막 신나게 추고, 음악이 천천히 거 나오면은 천천히 추고, 꼭자리 짝짝짝 분위기에 맞춰서 춤을 추셔야 합니다. 그리고 댄스, 어머니 어디 가세요? 어머니는 댄스.